안녕하세요 여러분, Ajae_Kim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이제 7월이 되면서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됐는데 모두들 자동차 에어컨 점검을 다 하셨나요? 이 에어컨 점검을 받기 전에 자가진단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시동을 틀어주시고 이렇게 시동을 켜셨으면 이 공조기 버튼에서 단 두 가지 버튼만 사용하면 공조기 자가진단을 쉽게 할 수 있거든요. 바로 이 off 버튼과 모드 버튼입니다. 우선은 이 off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이 모드 버튼을 연속해서 4번 누르면 이 위에 창이 하나 뜨면서 번호가 뜨거든요. 그러면 지금 한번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ff를 누른 상태에서 1, 2, 3, 4 하면 여기서 숫자 00이라고 이렇게 뜨거든요. 숫자 00은 정상 또는 이상 없음을 뜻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자가진단이 끝난 경우에는 off 버튼만 눌러주시면 바로 나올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오류 코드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거는 제가 따로 화면으로 띄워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정비소를 가시기 전에 공조기 자가진단을 통해서 어떤 부품이 잘못됐고 어떤 부분이 고장났는지 확인하시고 나서 정비소를 가시면 훨씬 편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은 간단한 영상이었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Ajae_Kim이었습니다.